여자는 결코 크기만 보지 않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남자들은 그 사실을 끝내 알지 못한 채 살아갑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수없이 만나왔던 여성들, 육십 대가 넘어도 속마음을 털어놓지 못한 채 살아온 분들이 공통적으로 했던 말이 있습니다. 그 사람 성기는 별다른 감흥이 없었어요. 놀랍지 않으신가요? 남자들끼리는 밤새도록 성기 크기나 시간, 테크닉 얘기로 자신감을 측정하지만 정작 여자들은 형태에서 느끼는 감각이 전혀 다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산부인과 전문의이자 여성의 심리와 성반응을 삼십 년 넘게 연구해온 의사 정세윤입니다. 오늘은 아무도 이야기하지 않았던, 아니 차마 말할 수 없었던 여성들이 실제로 가장 선호하는 성기의 형태 세 가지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건 결코 선정적인 얘기나 자극적인 영상이 아닙니다. 과학적으로 그리고 심리학적으로 더불어 실제 여성의 생식기 구조와 반응 메커니즘을 기반으로 한 아주 중요한 정보입니다. 남자들은 보통 크고 단단하면 다 된다고 생각하시죠. 그러나 사실 여성의 생식기는 강한 자극보다는 특정 부위를 정교하게 누르고 밀어내며 채워주는 느낌을 더 선호합니다. 즉, 성기의 형태가 그 느낌을 결정한다는 의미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세 가지 성기의 형태는 단순히 시각적인 취향 이야기가 아닙니다. 여성의 생식기 내부에 존재하는 민감 부위를 자극하는 실전형 구조입니다. 실제로 여성의 만족도와 절정 도달 시간, 그리고 관계 이후에도 그녀가 먼저 다가오게 만드는 이 세 가지 형태가 당신의 성생활을 완전히 다른 차원으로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어떤 남자는 단 한 번의 관계만으로 여자가 평생 잊지 못한다고 하죠. 그 이유, 지금부터 공개하겠습니다. 절대 놓치지 마세요. 그리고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성들이 차마 말하지 못했던 속마음을 이해하게 되실 겁니다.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 공유도 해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여자의 몸은 결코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진짜로 느낀다면 저절로 그 성기를 기억합니다. 이 말이 과장처럼 들리시나요? 하지만 이건 의학적으로 명확한 사실입니다. 여성의 생식기는 단순히 관통되는 통로가 아닙니다. 무수한 감각 수용체, 얇고 민감한 신경망, 그리고 뇌와 직결된 쾌락회로가 연결된 감각의 미로입니다. 이 미로를 제대로 자극하려면 단순히 크다거나 단단하다는 조건만으로는 턱없이 부족합니다. 제가 수술실에서, 진료실에서, 상담실에서 만난 수천 명의 여성들이 직접 말합니다. 어떤 남자와의 관계는 그냥 스쳐갔고요. 그런데 어떤 남자는 몸이 기억합니다. 들어올 때부터 다르더라고요.
바로 그 차이를 만드는 것이 성기의 형태, 즉 모양과 구조입니다. 지금부터 여성들이 가장 강한 반응을 보인다고 밝힌 세 가지 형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건 단순한 취향이 아닌 생리적 반응으로 입증된 이야기입니다. 첫 번째, 초승달형 곡선. 특별한 지점을 스치듯 자극하는 곡률의 마법. 남성기가 살짝 위로 휘어져 있는 곡선형, 흔히 초승달형이라고 부릅니다. 이 구조는 여성 생식기 앞쪽 벽, 즉 특별한 지점을 스치듯 반복적으로 자극하게 됩니다. 구체적으로는 깊게 밀착해 운동할 때 마찰이 압력을 훑고 지나가며 지속적인 만족감을 유발하는 구조입니다. 실제 엠알아이 촬영 결과에서도 이 곡선형 성기가 여성의 특별한 지점을 가장 일관되게 자극한다는 결과가 있습니다. 단지 위로 조금 휘어있는 것뿐인데 여성의 반응은 압도적으로 달라집니다. 들어올 때부터 오싹한 전율이 느껴졌어요. 그 사람과 함께 있으면 소중한 안쪽이 막 들썩거리는 느낌이 나요. 이런 표현이 바로 이 구조에서 비롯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 둥글고 넓게 펼쳐진 상단부. 진입과 동시에 확실히 인지되는 자극. 상단부가 선명하게 발달하고 중심보다 약간 넓게 퍼진 형태의 성기, 흔히 버섯형이라 부르는 이 구조는 깊게 밀착될 때 강한 첫 충격을 줍니다. 생식기 입구와 동시에 가장 깊은 연결 지점이라는 아주 깊숙한 부위의 반사신경을 순간적으로 건드리는 구조죠. 이건 일종의 감각 도장입니다. 들어오는 순간 여자의 뇌는 그 느낌을 각인합니다. 처음 들어올 때 몸이 움찔하면서 숨이 막히는 듯 했어요. 이 반응은 신경학적으로 자율신경계가 활성화되면서 심박수, 혈류, 감각과민이 급격히 폭증하는 현상입니다. 이 성기의 형태는 단 한 번의 밀착만으로도 여자에게 그 사람만의 감각을 새겨버립니다. 세 번째, 두꺼운 중간 몸통. 생식기 압력과 몸이 가장 강하게 반응하는 지점을 눌러주는 충만감. 성기의 중간 부분이 두껍고 단단히 발달된 형태는 생식기 내부 깊은 지점과 내벽 양쪽을 동시에 눌러주는데 탁월합니다. 특히 이 구조는 단순히 깊이보다 채워지는 압박감에서 극적인 만족을 줍니다. 많은 여성들이 그 사람과 함께하면 속이 가득 차는 느낌이에요 라고 말합니다. 이는 단순히 크기의 문제가 아니라 두꺼운 몸통이 생식기 내벽을 동시에 눌러주는 압력 자극 때문입니다. 안쪽 끝의 감각 부위와 주변 혈관이 자극되면 여성의 생식기는 자연 윤활과 수축 반응을 일으켜 훨씬 깊고 길게 지속되는 절정을 가능하게 합니다. 이 세 가지 형태를 단 하나의 조건으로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여성의 민감한 부위를 정확히, 반복적으로, 그리고 압도적으로 자극하는 구조.
단순히 보기 좋거나 외형적인 잣대가 아니라 느껴지는 대로 반응하는 형태라는 뜻입니다. 저는 이렇게 말합니다. 남성 성기의 역할은 단순히 뚫는 도구가 아닙니다. 여자의 뇌를 자극하는 정교한 리모컨이어야 합니다. 어떤 성기 형태가 여자를 미치게 하는지는 결국 여자의 몸이 먼저 알고 있습니다. 몸은 결코 거짓말하지 않으니까요. 여기까지 들으셨다면 이제 남성으로서의 진짜 무기가 무엇인지 감이 오실 겁니다. 기억하세요. 크기보다 중요한 건 구조이고 힘보다 더 중요한 건 각도입니다. 그리고 기술보다 강력한 건 형태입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당신이 가진 것을 어떻게 이해하고 활용하느냐에 따라 그녀의 반응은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변화는 당신의 관계 전체를 바꾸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제가 강조하고 싶은 더 중요한 부분은 바로 지금부터입니다. 우리나라 대부분의 남성들은 크기에 대한 콤플렉스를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의사로 수많은 남성을 상담하면서 가장 자주 들었던 고민 중 하나가 바로 크기였습니다. 제가 너무 작아서요. 전에 여자가 실망한 눈치를 보이더라고요. 하지만 저는 단 한 번도 그 말에 동의한 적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진짜 문제는 당신의 크기가 아니라 그 크기의 가치를 정한 사회의 기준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어릴 적부터 광고, 영화, 심지어 친구들의 농담까지도 크면 좋다는 말을 끝없이 들으며 자라왔습니다. 마치 성기의 크기가 남성을 대표하는 지표라도 되는 듯한 분위기 속에서 많은 남성들이 스스로를 비교하며 깎아내린 채 살아갑니다. 결국 크기는 성적 만족에서 과대평가된 요소에 지나지 않습니다. 더 중요한 건 심리적 안정감과 감정적 교감입니다. 여성이 느끼는 성적 만족감은 신체적 자극과 뇌의 해석이 결합된 복합 반응입니다. 다시 말해 아무리 강한 자극이라도 그것이 심리적으로 안전하고 편안한 상태에서 이루어지지 않으면 여성의 몸은 상처 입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녀가 진짜로 열리는 순간은 성기가 아니라 남자의 진심과 눈빛, 말투, 배려에서 시작됩니다. 그래서 진료 중 남성들에게 제가 자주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성생활에서 가장 큰 무기는 크기가 아니라 태도입니다. 정말 그렇습니다. 당신이 불안해하며 움츠러들수록 그 불안감이 오히려 전해져 상대와의 관계를 망치게 됩니다. 반대로 자신을 존중하고 상대를 배려하는 마음으로 다가가면 여성은 그 따뜻함 속에서 훨씬 깊은 만족과 감동을 느낍니다. 여성은 완벽한 몸보다 진심으로 다가오는 남자에게 더 크게 반응합니다. 크고 거센 강물보다 부드럽게 스며드는 물결에 더 쉽게 마음을 열게 되는 것이죠. 기술보다 중요한 건 교감이고 완벽한 남자가 아니라 진심으로 다가오는 사람이라는 말은 단순한 위로가 아닙니다. 의학적으로, 심리학적으로 그리고 수천 명 실제 환자들의 경험을 통해 입증된 사실입니다. 그러니 이제는 누구와도 자신을 비교하지 마세요.
당신이 가진 것은 이미 충분하며 그것을 어떻게 다루느냐가 진짜 매력을 결정짓습니다. 그리고 그 매력은 몸이 아닌 당신의 마음에서 시작된다는 점 반드시 기억하셔야 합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발기력과 유지력을 무시해도 된다는 뜻은 아닙니다. 크기가 전부는 아니지만 단단함과 지속력은 분명 여성 만족과 직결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발기력은 단순히 피를 모아 세우는 기계적 반응이 아니라 혈관, 건강, 호르몬 균형, 심리적 자신감이 모두 어우러진 복합적 결과입니다. 즉, 단순히 약 하나에 의존해서는 결코 오래 유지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남성에게 꼭 필요한 것이 바로 매일 실천 가능한 발기력 케어 루틴입니다. 첫째, 아침 기상 후 십 분간의 케겔 운동. 골반저 근육, 즉 피시근을 자극하는 이 운동은 음경으로 가는 혈류를 강화하는 핵심입니다. 꾸준히 하면 발기 유지 시간이 늘어나고 조절 능력도 향상됩니다. 쉽게 말해 내 몸을 내 뜻대로 다룰 수 있는 힘을 길러주는 운동입니다. 둘째, 하루 삼십 분 걷기와 하체 근력 위주의 운동. 허벅지와 엉덩이 근육이 강화되면 전립선과 음경 주변 혈관의 순환이 활발해지고 테스토스테론 수치도 자연스럽게 오릅니다. 이건 단순히 체력 문제가 아니라 발기의 에너지원 자체를 끌어올리는 행위입니다. 셋째, 야식과 음주 줄이기, 여섯 시간 이상 숙면 확보. 과음과 수면 부족은 혈관 탄력을 떨어뜨리고 남성 호르몬 생성을 억제해 발기력을 약화시킵니다. 특히 저녁 늦은 시간에 과도한 당 섭취는 야간 발기 감소로 이어집니다. 반대로 충분히 숙면을 취하면 밤사이 다섯 번에서 여섯 번의 자연 발기가 일어나 발기력을 유지하는 자연 훈련이 됩니다. 이 루틴은 누구나 실행할 수 있고 약보다 안전하며 무엇보다 자기 몸에 대한 믿음을 되찾게 해줍니다. 몸이 반응하면 자신감도 자연스럽게 따라옵니다. 그것이 바로 여자가 느끼는 믿음직함의 진짜 정체입니다. 당신은 결코 부족하지 않습니다. 지금까지 크기 때문에, 발기력 때문에 혹은 완벽하지 않다는 이유로 스스로를 의심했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이제는 알게 되셨을 겁니다. 진짜 중요한 건 여성의 몸을 이해하려는 마음, 그녀와 교감하려는 진심, 그리고 그 진심을 지키기 위해 자신을 돌보는 실천입니다. 늘 말씀드리지만 몸은 정직합니다. 당신이 오늘부터 케어 루틴을 시작하면 몸은 반드시 반응할 것이고 그 변화는 어느새 관계의 의지와 삶의 만족도, 그리고 당신의 눈빛까지 바꿔 놓을 겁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당신, 변화할 준비가 된 분입니다. 작은 실천 하나가 예상보다 큰 기적을 만들 수 있다는 걸 부디 당신의 몸으로, 그리고 당신의 사랑으로 증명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와 닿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으로 함께 해주세요.
여러분이 더 건강하고 당당한 남성으로 새롭게 태어날 수 있도록 저는 앞으로도 끝까지 옆에서 함께하겠습니다. 언제나 당신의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응원합니다.